누구나 웃으면서 세상 살면서도 쓰라린 이별 숨기고 살아. 당신도 그런저런 과거가 있겠지만 당신 하나 멍하니 서 있네. 언제 한번 가슴을 열고 소리내요 소리내요 울어라. 남자라는 이유로 울던 눈꽃이 그 세월이 너무 길었어. 잘한다. 뒤에 뒤에 정말 처음인 듯 사랑하면서도 쓰라린 이별 숨기고 살아. 당신도 그런저런 과거가 있겠지만 내 앞에서 미소를 지니 언제 한번 가슴을 열고 소리내요 소리내요 울어. 남자라는 이유로 울던 눈꽃이 그 세월이 언제 한번 그런 말 볼까요? 가슴을 열고 소리내어 울어보라니. 남자라는 이유로 울던 눈꽃이 세월이 아롱이 꽃사시오 꽃사 꽃을 사시오 꽃을 몸이 부럽지.
아이고, 야, 나이 먹어서 그런가 안 되네. 아이고, 근데 나 여기도 솔직히 나 남자들 다 알잖아요, 언니. 어? 근데 나 이 중에서 진짜 내 수많은 남자, 내가 진짜 몸 한번 주고 싶은 남자가, 난 이런 스타일 좋아해. 나 진짜 몸 한번 주고 싶은 스타일 남자가 나왔어. 누구냐고 물어봐. 이 오빠, 이 오빠, 이 오빠, 이 오빠. 나 이런 스타일. 아, 남도 남자를 줘봐. 악수 한번 하게. 이리 와봐. 이리 와. 한 번만 이리 와. 풍선 한번 더 쳐줘. 풍선 한 번 더 쳐줘. 풍선, 아이. 아우, 여자가 무지하게 힘이 세. 아주 독한 여자요. 아이고, 그래도 여러분, 부채춤은 좀 실수를 해도 괜찮게 괜찮았죠? 예, 아이고, 세상에. 아유, 풍선은 내가 터뜨리게 됐다.
뭔 죄를 졌간데 이렇게 전생에 죄를 얼마나 주고 깜짝 놀래. <laughs> 아이고, 그래도 여러분들 집에 있는 것보다 얼마나 좋습니까? 연꽃 구경하시고. 이제 저도요, 올해 환갑이라 61. 예? 마음은 젊은데 이제 몸이 앞으로 몇 년을 더 할까 몰라. 근데 대한민국 엿장사요, 옆판이 개판으로 들어가고 있어. 여러분들 진짜 엿장사가 되려면요, 저는 45년이 됐는데 지금도 공부를 해도 부족해. 노래 몇 곡 한다고 장구 몇 곡 한다고 그거 절대 각설이 아니에요. 공부를 해야 돼, 공부를. 여러분들. 최민이 죽으면은 대한민국 엿장사는 끝이요, 끝. 나 말고 몇 명 있지, 이제 진짜 거지다운 거지는 나. 내가 제일 잘하고. 그 다음에 봉구품바라고 있어. 알죠? 들어봤지? 그 다음에 제주품바. 그 다음에 조질래. 예. 그 다음에 저 양잭이라고 있고. 그 다음에 양푼이라고 있고. 예. 그리고는 이제 거의 이제 없다고 봐야지. 그 중에서 제일 내가 낫고, 이제 밑으로 고만고만한 애들이 좀 모여서 있고. 지금 비웃는 거요? 그리고요, 여자들 지금 봐봐요. 혹시라도 미투에 그거 안 걸리고 싶은 남자 내가 오늘 그거 하나 가르쳐줄게. 팁 하나 가르쳐줄게. 여자들 놀러가 무조건 건든다고 다 잘못 건드면 징역가. 딱 볼 때 하얀 바지 입은 여자를 골라요. 하얀 바지 입은. 이런 언니들은 생리가 끝난 언니들이야. 이런 언니들 봐. 생리가 끝났다는 증거야. 근데 저기 저 빨간 바지 입은 저런 언니, 이게 두 언니, 이런 언니들은 생리 중이야. 이런 언니들은 손대지 말어. 그냥 자유롭게 놀게 놔둬. 여 둘이 생리 중이야. 그것도 이제 앉아있는 자리도 다 티가 나. 아무나 따먹으니까 징역 가는겨. 이렇게 꼭 이런 여자들은 성질이 더러운 여자들이요. 절대 건드리면 안 돼. 이런 여자를 따먹으면 거의 99%는 징역을 가게 돼 있어. 앉을 때 다리를 있는 대로 쭉 벌려 이런 여자들 있어. 이런 여자는 절대 신고를 안 해. <laughs> 그리고 그냥 머리를 봐, 머리. 긴 머리, 생머리 여자들, 이런 빠마 안 온 여자들은 순해갖고 절대 신고 안 해. 못해, 못해. 절대 안 해. 근데 이제 어떤 여자를 건들면 안 돼. 머리가 짧은데 거기다 볶은 여자, 그 성질이 더러운 년들이거든. 절대 안 돼. 건들지 마. 징역가. 그거 안 오고 편하게 사는 게 아니라 징역 5년씩 살면 좋겠다. 그 다음에 술을 먹여보면 알아. 술을 먹이는데 가득 받는 여자는 절대 건들지 말어. 한 남자밖에 모르는 여자예요.
근데 이제 술을 조금 따라, 어머머머 선생님 술을 너무 많아요. 어머나 홀짝 마시고, 어머 선생님 저 그런 여자 아니에요. 술 못 마셔요. 홀짝만. 그러면 얼른 따먹어도 아무 이상이 없네. 그런 여자들 쎄꼴들이야, 쎄꼴들. 야, 이런 것도 얼마. 그리고 남자들은 그래. 남자들은 이제 이렇게 또 남자들은 벌리고 있으면 괜찮아요. 엄청 큰 놈들이 이제 나보다 큰 놈 있으면 나와봐라, 조그마한 새끼들. 그리고 그냥 꼬고 있는 더 큰 놈들이 삐져나올까봐 놈들이 하도 커갖고 이제 못 삐져나게 누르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제 물건 작은 사람 어쩌면 서 있는 사람 물건 작은 사람들이요. 서 있는 사람 절대 안 만나지 바로. 서 있는 사람들은 아니 여기 있는 사람이 그렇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형. 다른 동네 서 있는 놈들은 거의 쓰리꾼 아니면 물건 작은 놈들이에요. 이제 조심해. 아니 자리 앉게 만들려고 못생겨도. 그래 안 푸고. 근데 푹 까먹지 모르거든. 그 뒤에 있는 사람들 튈 때 튀더라도 토끼 때 토끼더라도 떠날 때 떠날 때 앉아서 좀 봐. 아이고 뭐 인물 자랑할. 노래 하나 주세요. 아모르 파티 C 마이너 다단주. 여러분들 원래 정장 체질이지 한복 체질이 아니에요. 남자면서 여러분한테 남자들을 흥분시키려고 얼마나 바꿨는가 몰라.
가슴이 무너져 내려요. 사랑도 팔고 사는 속이고 속인 세상.
이루어지는 소녀들의 철새 따라 찾아온 종가 선생님 19살 섬세시가 성정을 바쳐 사랑한 그이 종가 선생님 서울에 가지를 가고 좁혀가는 서울에 무엇하러 왔는가 종각 선생님. 미움이 여백처럼 쌓인 노래가리 시름을 달래준 종각 선생님 서울에라 가지를 마고 떠나지 마요. 19살 성세시가 성전에 맞춰 사랑한 그 이름 종각 선생님 서울에라 가지를 마고 가지를 마요. 가지 마요.
됐다!
어느 날 갑자기 슬픈 내게로 다가와 사랑만 주고서 멀리 떠나버린 너.
이제 단장님 모실게. 오래 기다리셨죠? 근데 단장님 모시기